누구세요?
나야.
암호를 대라, 암호를 대라.
고구마.
어, 아닌데. 안녕히 가세요.
당근 거래, 비대면 거래하는데 확인을 한번 해봤거든요. 정말 좋았어요. 그냥 문고리에 걸어두고 구매자가 와서 구매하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거든요. 요즘에는 택배 분실뿐만 아니라 당근 물건들도 분실이 많이 된다 하거든요. 누가 가져간지 잘 모르니까 아예 이 래빗캠으로 딱 비춰놓고 이런 소리가 납니다. 다 도망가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써봤.
살펴보실 제품은 래빗캠 스마트 배터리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앞에 택배가 왔는데 확인해 보니까 분실되어서 당황했던 적도 있으셨나요? 또는 당근 거래할 때 문고리로 거래를 하는데 혹시 누가 가져가지는 않았을까 불안했던 적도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에 이 래빗캠 스마트 배터리 카메라 한번 활용해 보고 어떠한지 직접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본품 카메라 박스가 하나 있고요. 장착을 위한 브라켓 여기 있고요. 이 자석 브라켓도 있습니다. 설명서, 그리고 나사, SD카드. 아마 이 SD카드는 제가 요거 체험하라고 해서 주신 제품 같아요. 32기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직접 물건을 구매하실 때에는 사이트에서 64기가, 128기가를 따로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 상자는 뭐지? 외부 장착할 때 전원 공급을 위한 태양광 패널 같네요. 근데 저는 외부에 장착할 필요가 없이 현관문에만 장착을 할 테니까 이건 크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따라는 정도의 정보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와이파이로 동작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와이파이 신호가 약하면 안 되잖아요. 와이파이 증폭기도 별도로 구매해야 된다는 내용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본품에 대한 내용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전체적으로 보면은 블랙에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벽에다가 토끼가 지켜보는 CCTV 형태를 구성한 것 같아요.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지원 사양을 보게 되면은 QH 비디오, 무선 카메라, AI 인식, 실시간 확인. 와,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네요. 좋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열자마자 CCTV 녹화 중 스티커가 보입니다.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겠죠? 이거는 USB A to C 타입 케이블입니다. 나사가 있고요. 열어보면 제법 묵직하네요. 가벼울 줄 알았는데 묵직합니다. 래빗캠이라고 잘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끼 모양이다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안테나겠죠? 녹화가 가능한 캠이고요. 적외선 센서 같아요. LED 등 같아요. 그리고 하단을 살펴보게 되면은 하단에는 USB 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SD 카드를 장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 그리고 옆에는 리셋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딱 보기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누가 봐도 아, 나 CCTV다 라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의 심리가 그렇다고 하죠. 뭔가 훔쳐가려고 하다가도 아, 이게 있으니까 안 되겠다, 아, 이거 있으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무엇인가 물건이 자주 없어지는 곳에 이거 딱 달아놓으면은 경계가 생기거든요. 와, 나 앞으로 여기서 훔쳐가면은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 할 겁니다. 자석 여기다가 이 제품을 그대로 연결해서 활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까 이 자석을 언박싱 하다가 잠깐 만져봤거든요. 와, 정말 단단합니다. 굉장히 세요. 잘 붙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었습니다. 동봉되어 있었던 SD카드 32기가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안 열려. 넣었고요. 전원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나 켜졌다라고 하는 소리 내는 것 같습니다. 사용 설명서에 보게 되면은 설치 QR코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페이지 5페이지네요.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아이폰용 QR코드를 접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클라우드 엣지라고 하는 앱이 보이네요. 자, 다운을 받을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다운을 받았고요. 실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플러스 눌러서 장치 추가를 누르고요. 네, 배터리 카메라에 2.4기가 와이파이 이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장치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 장치를 시작하십시오.
장치 전원 버튼을 눌러 장치를 시작하십시오. 네, 버튼 눌렀고요.
재설정 버튼을 5초 동안 눌러 기기를 재설정하십시오.
리셋을 눌러달랍니다. 4에서 5초 정도 눌러달래요.
표시등이 빨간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리셋을 눌러서 이 소리가 나왔습니다. 이 소리 잘 기억해 두세요. 리셋 눌렀고 다음 하겠습니다. 자, 바로 와이파이 네트워크 연결하는 게 나오네요.
2.4GHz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암호를 입력하십시오.
2.4GHz 와이파이 대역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걸 선택해 주시고 5G는 지원이 안 됩니다. 와이파이에 대한 부분 좀 알고 계신 분들은 이해하시겠지만 5G 같은 경우에는 물체가 있었을 때에 잘 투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2.5GHz를 대부분 사용을 하죠.
렌즈에서 무인 필름을 제거하십시오.
자, 와이파이 연결을 했고요.
다음을 눌러 QR코드를 카메라 렌즈 앞에 스캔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QR코드를 카메라 렌즈 앞에 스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QR코드는 렌즈에서 150cm 떨어진
자, 여기 QR코드가 등장을 했어요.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스캔을 하겠습니다. 인식이 굉장히 빠르네요. 바로 추가가 됐습니다. 되자마자 바로 됐어요. 오, 야, 바로 이렇게 나오네요. 네, 와이파이 신호 강도가 굉장히 좋다, 높음 되어 있고요. 현재 장소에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래빗캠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게 되면은 실시간 영상, 녹화 재생, 그리고 클라우드 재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실시간 영상에 대한 부분은 지금 뭐 바로 나오네요. delay가 약간씩은 있는데 이 정도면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뭐 스크린샷 하면은 지금 현재 있는 화면을 캡처할 수 있고요. 말하기 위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하울링이 나서 길게 말은 못하는데요. 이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녹화에 대한 부분 눌러보면 현재 화면을 수동으로 녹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동작 감지 해가지고 감지의 감도 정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 알람이 자주 발생하면 감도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알람이 자주 갈 수도 있겠죠. 센서 자체가 예민하다 보니까 자동으로 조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지의 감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 사람 감지, 주간 감지, 야간 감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람은 인체 모양이 감지될 때만 활성화되고 다른 움직이는 물체가 감지될 때 비활성화됩니다. 주간 감지가 있고 야간 감지가 있는데 이렇게 감지에 대한 부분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전 모드, 성능 모드, 사용자 전용 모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알람 시간대 설정할 수 있고 사람 감지 영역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본인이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화면 자체를 내가 딱 원하는 곳에 설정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면은 설정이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백색광이라 되어 있는데 이건 뭘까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LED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표현은 백색광이라 되어 있는데 LED를 동작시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사이렌이 있습니다. 이 사이렌은, 사이렌을 활성화하시겠습니까? 사이렌 소리는 이웃을 방해할 만큼 아주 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소리가 난다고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laughs> 소리가 납니다. 아마 요거 설정을 해두게 되면은 굉장히 기분 나쁜 소리와 함께 다 도망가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기능이 있었던 거 확인해 봤고요. 소리도 설정할 수 있네요. 반지 1, 2, 3이라 되어 있는데 반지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볼륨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시간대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 같습니다. 야간 모드, 스마트 야간 모드, 풀 컬러 야간 모드, 그리고 적외선 야간 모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은 그냥 스마트 야간 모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앨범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캡처한 내용이라든가 녹화한 내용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시간 영상에 대한 부분 확인해 봤고 녹화 재생도 한번 볼까요? 요거는 시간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요 클라우드 재생 같은 경우에는 실제 클라우드에 저장이 되는 내용 같습니다. 개인 메모리가 아닌 클라우드에 업로드 대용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기능이 굉장히 다양하게 잘 되어 있네요. 요 설정만 잘 해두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실제 그러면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다가 래빗캠을 잘 설치를 하고 왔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죠. 그냥 문에다가 탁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석이 굉장히 강력하니까 떨어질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실제로 연결이 어떻게 됐는지 밖에 화면도 한번 볼게요. 실제 영상들을 보고 있는데 굉장히 또렷하게 잘 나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동작 감지에 대한 부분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SD, QHD가 있는데 되도록이면은 조금 더 또렷하게 보기 위해서는 QHD가 좋겠죠. 저는 QHD로 하겠습니다. 실제 장착까지 한번 해봤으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래빗캠 이 제품을 3일 정도 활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와, 이거 1인 가구라든가 문고리 거래할 때 또는 보안이 필요한 곳에 정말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먼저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당근 거래, 비대면 거래하는데 확인을 한번 해봤거든요. 정말 좋았어요. 그냥 문고리에 걸어두고 구매자가 와서 구매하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거든요. 요즘에는 택배 분실뿐만 아니라 당근 물건들도 분실이 많이 된다 하거든요. 누가 가져간지 잘 모르니까 아예 이 래빗캠으로 딱 비춰놓고 물건을 걸어두니까 다른 사람들이 절대 못 가져가겠죠. 구매자가 와서 정확하게 구매하고 가는 것까지 래빗캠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편리했어요. 원하는 지역에만, 원하는 부분에만 딱 인식을 하게끔 해서 거기에 사람이나 물체가 갔을 때, 피사체가 있었을 때 녹화가 되었던 기능 역시도 굉장히 유용했어요. 전체적으로 다 비춰놓으면서 그거를 다 녹화하면은 메모리 낭비기도 하잖아요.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인터폰이 영상이 나오는 인터폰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다소 불편함이 있었는데 벨을 누르거나 노크를 했을 때 상대방을 확인할 수 있는 캠의 역할도 도움이 됐습니다.
누구세요?
나야.
아무를 대라, 아무를 대라.
고구마.
어, 아닌데. 안녕히 가세요.
인식도 굉장히 또렷하게 잘 됐어요. 목소리 같은 경우도 스피커를 통해서 정확하게 나왔고요. 양방향 스피커다 보니까 안에 있는 사람과 대화가 굉장히 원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한 가지가 있죠. 이런 녹화된 영상을 어떻게 다운을 받을 수 있느냐. 굉장히 쉽게 다운이 됐습니다. 내장 메모리를 장착을 했을 때에 고화질로 녹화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그대로 스마트폰에 다운을 받을 수가 있었고요. 클라우드 저장 기능 역시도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 영상을 스마트폰에 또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증거 자료 제출용으로 활용할 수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 집은 복도에 센서 등이라서 사람이 지나가기만 하면 센서 등이 켜지거든요. 그래서 적외선 촬영에 대한 부분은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했지만 집안 내부에서는 확인을 해봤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피사체를 정확하게 인식하는 내용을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실제 어두운 곳에 이거 딱 붙여놓게 되면은 누가 왔다 갔다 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여러 기기에다가 연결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와이프 스마트폰에도 연결을 시켜 주었습니다. 두 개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래빗캠을 통해서 바깥 상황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으니 도움이 많이 되었거든요. 래빗캠을 제가 3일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요. 와, 이거 혼자 사시는 분들 또는 택배가 분실이 자주 되는 곳, 또는 비대면 거래가 필요한 부분들, 또는 반려동물이라든가 집안 내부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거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제품에 대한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다가 기록해 두겠습니다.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